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세상 속으로 떠나는 쉬운 이프랜드라는 주제로 강의하게 된 강사 이민호입니다. 저는 수원시와 화성시에서 정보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중에 하나인 이프랜드 들어보셨나요? 이프랜드는 2021년 7월 SKT텔레콤이 출시한 플랫폼으로 수많은 가능성들이 현실이 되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소셜 기능으로 친구와 언제든 소통이 가능합니다. 800여 종의 코스튬으로 내 아바타를 개성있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바타를 꾸몄다면 현재 개설된 메타버스 룸 리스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거나 취향에 맞는 곳을 찾아 들어가서 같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여하는 방법도 있지만 랜드를 직접 만들어서 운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룸 개설하는 방법은 3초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요. 24종의 테마 공간이 있어서 이곳에서 마음에 드는 거 찾아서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130명까지 초대 가능합니다. 아바타 외모도 중요하지만 100여 개의 감정 표현 및 모션 리스트를 이용해서 내 감정을 마음껏 표현 가능합니다. 저처럼 가무에 약한 사람은 여기에 들어가서 멋진 댄서로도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공유해서 교육이나 강연을 할 수 있는데요. PDF 및 영상 자료 파일만 공유가 가능해서 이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프랜드 활용 사례를 보면 제야의 종 행사, MBC 복면가왕, 각 학교, 정치, 경제권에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잠깐 영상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어린이집 가요? 유치원 가요?
유치원 가요.
유치원 가요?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잘 자요. 제가 10시 넘어서 이프랜드 영상을 만들려고 들어갔는데요. 5살 아이가 여기에 들어왔더라고요. 자, 이렇게 5살 아이도 하는 이프랜드 혹시 여러분은 해보셨나요? 해보신 분이 있으면 채팅창에 1번을 남겨주세요. 아, 네. 아직까지 해보신 분은 없으시네요. 그럼 저와 함께 이프랜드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쉬운 이프랜드에 대해서 강의한 강사 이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